네, 안녕하세요. 방구석월트TV 김월트입니다. 자, 제가 계속 추천해드렸던 지니뮤직 오늘 상한가 갔었습니다. 자, 이 종목은 한 이때부터 계속 분할해서 매수를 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네. 자, 말씀드리고 추천하고 한 2주 됐나요? 1주, 2주 만에 자, 오늘 상한가를 기록해줬죠. 네. 자, 제가 목표가는 저번 영상 때도 한 이 정도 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 이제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그냥 팔고 나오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 종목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이렇게 상승을 바로 해주면서 거래량이 터졌어요. 자, 만약에 이거를 오늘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자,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시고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갑자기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횡보할 때, 네, 이럴 때 매수할 수도 있었고, 자, 올리고 내렸다가 저점에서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고, 예, 이런 데서 매수를 할 수도 있었겠죠. 네, 그리고 오늘 상을 세 번을 들어갔어요. 자, 이것도 올라갈 때 VI 걸리면서 상한가까지 한번 갔었습니다. 가고 VI 풀리고 24% 정도에서 바로 또 상, 또 떨어졌다가 또 바로 상, 이렇게 세 번을 상을 말아주고 이렇게 이제 다 털고 나가는 거죠. 자, 이 종목 보시면은 이렇게 상승을 해줄 때 들어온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횡보할 때나, 자, 이렇게 올리는 척 하면서 나중에 떨어뜨리죠. 그럼 이럴 때 또 털려 나가는 거거든요. 이게 한 3% 4%짜리 봉우리예요. 이게 떨어져 나갈 때, 자, 만약에 이때까지 못 샀다. 그러면 여기서 뭘 보고 사냐? 상승을 해주고 하락을 할 때 거래량이 없죠. 네. 거래량 없이 하방으로 내려 꼽습니다. 자, 내려 꽂고 나서 여기서 밑에 지지를 해주고 올라오는 걸 보고 사는 거예요. 그럼 짧게는 한 이 정도, 네, 한 5%, 네, 길게는 예, 한 거의 뭐 한 20% 가까이, 예, 수익을 낼 수가 있었겠죠. 네. 자, 이런 식으로 개미들을 털고 가기 위해서 이렇게 한 번씩 내려줄 때 이럴 때마다 사는 거예요. 이럴 때마다. 자, 아니면 저처럼 그냥 이렇게 분할해서 가져가시면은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뭐 오르든 말든 놔두면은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상승을 해줍니다. 자, 지니뮤직도 상을 가면서 이제 제가 영상을 올리고 세 번째 상한가 종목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장이 안 좋은데 지금 한 달 내내 계속 코스피, 코스닥 다 내리고 있죠. 코스피도 오늘 1.28% 정도 마이너스로 마감을 해줬는데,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도 이렇게 테마가 강하게 형성되는 종목들은 다 상을 갑니다. 예, 어제는 M게임이 갔고 오늘도 이제 메타버스로 이슈가 되면서 지니뮤직이 메타버스 쪽에서 이제 투자를 한 그 경험이 있다 해가지고 상한가에 한번 들어가 줬습니다. 네, 오늘 되게 많은 종목들이 힘을 제대로 쓰지도 못하고 고꾸라졌는데, 자, 이렇게 추천해준 종목이 또다시 상을 찍어주니까 기분이 좋네요. 자, 아무튼 이 종목 축하드리고, 자, 또 뭐가 있을까요? 소개해줬던 현대백화점. 현대백화점도 제가 영상 올리고, 예, 거의 뭐 한 8% 수익 났나요? 예, 현대백화점, 그리고 신세계. 신세계도 예, 이렇게 수익이 났죠. 10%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자, 포스코도 계속 소개를 드렸는데, 자, 오늘 3% 갭 뜨면서 시작을 했죠. 예, 6%까지 갔었어요. 자, 전 고점 뚫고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 종목 끝이 아니라고, 자, 최소한 여기까지는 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35만원까지는. 네. 자, 여기가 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만약에 들고 계시면은 35만원까지 일단은 1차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종목도 추천드리고 지금 9%, 10% 정도 수익이 났죠. 예, 수익 구간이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현대해상 오늘 보합으로, 예, 거의 보합권에서 끝났는데, 자, 여기서 이제 자사주 취득을 했죠. 그리고 올려줍니다. 자사주 취득을 했기 때문에 당분간 오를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 KT도 지지를 해주고 있죠. 예. 그리고 자, 위닉스. 자, 위닉스도 오늘 2% 정도. 자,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는 언제 매수를 하셔야 되냐면, 잘 보세요. 오전에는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오전에는 매수하시는 게 아니고, 자, 흐름이 하방으로 내려꽂기 때문에 내려왔을 때 이런 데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네, 저는 오늘 위닉스 여기서 또 추가 매수했거든요. 이런 데서 매수를 하셔야 돼요. 네, 아시겠죠? 자, 어제 장도 시작하고 하방주죠. 하방주고 올라가죠. 하방주고. 예. 그 다음날도 하방주고 올라가죠. 자, 이럴 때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락장에서는 장초에 매수를 하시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하루 전체 장을 봤을 때 고점에서 시작해가지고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다 내려가기 때문에, 예, 장초에는 관망, 보유한 종목을 뭐 매도를 하든지 관망을 하든지 하고, 오후장 들었을 때쯤부터 이제 반등 구간이 다 나오기 때문에 이런 데서 매수를 하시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자, 여기도 하락장에서 이렇게 올려주는 모습. 예, 지금 한 달째 지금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많은 수익보다는 내 손실을 줄이고 조금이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하셔야 돼요. 자, 테이팩스 볼까요? 테이팩스도 이렇게 장초에는 내려 꽂고, 예, 이런 데서 매수를 하시는 거죠. 이런 데서. 자, 테이팩스도 이때 추천드리고 15%까지 상승했다가 저도 한 10%대 매도를 하고 여기서 다시 사시면 된댔습니다. 예, 여기서 매수를 하셔서 이렇게 가져가는 모습. 예, 다시 또 10% 수익 나고 여기서 또 한 8% 정도 수익 났죠. 예. 어쨌든 테이팩스도 다시 합쳐가지고 한 20% 가까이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자, 이수화학은 안 오르고 있지만, 예, 회사가 모멘텀이 죽은 게 아니에요. 예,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어요. 예, 주포 세력 이탈 흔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들고 가시면 됩니다. 이수화학. 예, 이런 데서 다 추가로 매수를 하시면 되죠. 예, 이런 이평선 밑에서, 예, 추가 매수하시면은 다시 이렇게 올라갈 거로 봅니다. 뿐만이 아니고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지금 다 상황이 좋지가 않아요. 예, 증시가 빠지기 때문에 특정 테마 빼고. 근데 비중 조절을 실패해버리면은 견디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견디기가. 네. 그러니까 이런 게 주식 중독 때문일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내가 종목을 계속 보유를 하고 있지 않으면 불안한 거죠. 올라갈까봐. 그러니까 뭐 매도를 해도 다른 데서 다시 또 바로 사버리는 거예요. 그 종목을 제대로 알아보지 않거나 좋은 종목이라도, 예, 매수 타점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자, 삼지전자 매수 타점이죠. 예. 요런 데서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기다려야 되는데 만약에 요런 데서, 예, 들어가 버리면은 이제 멘탈이 힘들잖아요. 흔들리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종목을 매도를 하면 바로 사지 말고 좀 기다리세요. 예. 좋은 종목 많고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도 항상 나오기 때문에 매수를 할 타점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냥 의미 없는 구간에서 이런 데서 사면 안 돼요. 일단 저는 무조건 이런 데서는 안 삽니다. 네. 이런 데는 파는 자리지 사는 자리가 아니에요. 네, 이런 데는 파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의미 없는 구간에서 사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뭐 급등 나와서 또 그 다음날도 급등 갈까요? 그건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내려올 때까지 조정 줄 때까지 기다려야 되죠. 자, 그러면 이렇게 거래량 터져주면서 여기 이제 매집 물량이 있는데 다 나중에 시간 지나니까 내려오잖아요. 삼지전자 이런 거. 예. 그럼 다시 이게 상승을 한다니까요. 내려왔다 내려왔다가. 그럼 또다시 40% 50% 상가는 거예요. 먹고. 네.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자, 바텍도 제가 요때 사가지고 지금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해가지고 거의 뭐 30%, 예, 30% 지금 수익권이거든요. 요 정도. 예. 그러니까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종목도 제가 여기서부터 봤는데 계속 기다렸어요. 한 달, 두 달 갈 때까지. 예, 흐름이 딱 최저점 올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예, 기다리고 사서 이렇게 가는 거죠. 예, 30%. 근데 더 갈 거라고 보는 종목이에요. 자, 쌍용양회 한번 볼까요? 자, 쌍용양회도 기다리면 되죠. 네, 여기 액면 분할하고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죠. 1400억. 네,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려야 돼요. 이럴 때 사든지 아니면 또 더 내려올 때까지, 요 200일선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려야 돼요. 네. 기다리면은 다 매수할 수 있는 그 타점이 오는데 그거를 못 기다리면은, 예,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손절하고 나갈 수도 있죠. 그런 데서 다 기다리는 거예요. 자, 시멘트 가격이 올랐죠. 한 9%, 10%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시멘트 가격이. 자, 그러면은 쌍용양회 같은 회사들, 삼표시멘트 같은 회사들 상승을 해줄 거예요. 예, 건설주들이 살아날 때. 예, 지금 건설주들 쉬어갈 때 얘네들도 매수해 나가는 겁니다. 그냥 털고 나오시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네. 자, 이 전 거래일을 잡아먹는 음봉이 나오는 음봉, 거래량이 나오는 음봉. 예, 이게 어제 그거거든요. 어제. 자, 오늘 오전에 그냥 바로 팔았어야 됐어요. 바로 오전에. 예, 오전에 팔면 됐거든요. 오전에 그냥 시작하자마자. 예, 이때 그 시간을 줬기 때문에 자, 봐요. 이렇게 흘러내리잖아요. 그러니까 딱 흐름대로 안 가면, 자, 이 당시에는 이게 위로 갈지 밑으로 갈지 모르지만 차트상 위로 갈 확률이 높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렸고, 그게 깨졌기 때문에 그냥 미련을 안 두는 거예요. 그냥 깔끔하게 저도 손절치고 나오고, 뭐 손절 쳐봤자, 예, 몇 프로 안 되잖아요. 근데 그거 손절을 못 치면은 이렇게 날아가는 겁니다. 예. 물론 뭐 비중이 많이 안 들어가서 그냥 부담도 없이 손절을 치긴 했지만, 자, 이런 거 들어갈 때도 비중 조절을 반드시 하셔서 들어가야 됩니다. 예. 아니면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수하는 방법도 있죠. 하지만 이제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좀 많이 흐를 것 같다는 생각에 어저께 그냥 손절 처리를 하고 나온 겁니다. 저도 이런 식으로는 손실을 좀 보기도 하거든요. 자, 그리고 대형 포장이 내일이죠. 내일 경고가 아마 풀리는 날일 거예요. 자, 저는 오늘 잠깐 팔고, 예. 자, 오전장에 잠깐 팔았어요. 잠깐 팔고 여기 다시 들어갔어요. 예. 2795에 다시 들어갔어요. 예, 여기서 팔고, 자, 이게 한 9% 수익이 났거든요. 제가. 예. 한 9% 정도 수익을 내고, 자, 여기서 사가지고, 분할해서 가져가다가 9% 정도 수익을 냈어요. 내고, 오늘 팔고 다시 샀습니다. 예. 여기서 내려오는 거, 이제 장초에 내려올 것 같아서 이제 팔고, 여기서 다시 매수를 했어요. 2795원. 예, 2795원. 예, 여기서 매수를 했어요. 예. 그러니까 매수는 오후장에 되도록이면 하세요. 그러니까 하락하던 종목도 오후장 되면은 반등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그 다음날 손절을 쳐도 깔끔하게 그냥 많은 손실을 안 보고 손절을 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 원바이오젠, 어저께 자, 괴리율 매매를 하려고 들어갔는데 이때 괴리율 매매 하려고 들어갔다가 한 2% 정도 상승을 했어요. 근데 오전에 바로 이 모습이 안 나오고 이제 장 시작할 때 마이너스로 시작하길 바로 매도 쳤습니다. 그러니까 매도 치고 나서 이제 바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도 이것도 손실을 한 1% 정도 봤는데 어제 장 마감할 때 들어갔으니까 이제 기대를 하고 들어갔다가 안 오르니까 그냥 깔끔하게 털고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빨리 캐치를 이게 안 하면은 이게 손실이 최대 여기까지 나는 거죠. 이렇게. 자, 7%까지 빠졌었네요. 재수 없으면 7%에 매도하고 나왔을 수도 있겠죠. 예.
일단은 뭐 다시 갈 것 같기는 한데, 예, 이건 뭐 제가 뭐 길게 들고 갈 생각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서. 자, 그리고 드림시큐리티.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언제든지 상이 나올 수도 있는 종목들이에요. 네, 드림시큐리티. 자, 다시 하락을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여기 밑에 애들이 모여서 살짝 올라가려고 하죠. 얘네들은 또 밑으로 내려가려고 하고. 예. 이게 크로스 되는 지점에서 한번 1차적인 매수를 좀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예. 근데 아직까지는 매수할 시점은 아니고 좀 관망을 하세요. 내일 만약에 하락을 준다 그러면은 매수를 좀 고려해 보시고. 네, 안랩 볼까요? 자, 안랩 추천드리고 지금 여기까지 올랐죠. 이렇게. 자, 오늘도 6%. 예, 거의 한 10% 넘게 수익이 났습니다. 지금 현재. 자, 전 고점을 향해 간다고 말씀드렸고, 이유는 매도 물량이 없어요. 상승을 시켰는데 매도할 때 물량들이 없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가고 있네요. 자, 1차 목표가는 제가 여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1차 목표가까지 도달을 했죠. 예, 여기서 이 부근 사이에서 매도하시면 된다고. 네. 좀 빨리 매도하실 분들은 오늘 매도하셨어도 되긴 됐어요. 근데 이제 거래량이 또 터져줬다는 거는 다시 한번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 네. 자, 2차 목표가, 예, 그냥 이유 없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지수 영향 받아서. 예. 끝난 종목 아니에요, 이 종목도. 예. 이렇게 거래량 들어와 주면서, 예, 거래량 들어와 주면서 상승을 해주고, 지수에 따라서 또 밀리고, 또 상승해주고 밀리고, 이렇게, 예, 파동형으로 이렇게 가죠. 파동을 주면서 요렇게 가죠, 지금. 예. 그러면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예. 여기 61선 터치하면은 다시 이렇게 갈 걸로 보여집니다. 예. 매출이 잘 나오고, 여기 8월달에 자사주 취득을 하고 요렇게 상승을 했죠. 예. 거의 뭐 3,000원 위에서 지금 한 600, 그러니까 한 1000%, 아, 100% 정도 수익이 난, 상승을 해준 종목인데, 그래도 아직도 이 종목은 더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제가 거의 초기에 파워로직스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자, 파워로직스, 이 종목은 뭐 전기차 관련해 가지고 좀 저는 또 비전을 크게 보는 부분이 폐배터리. 자, 배터리, 전기차 수명이 다 되면 배터리 갈아줘야 되죠. 네. 그러면은 전기차 보급량이 늘어나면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폐배터리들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런 거를 처리하는 회사가 파워로직스입니다. 네. 지금 꾸준히 상승을 해줬죠. 그러니까 이 종목은 언제 매수를 하냐. 네, 여기 좀 빠지면은 매수를 하세요. 이런데 빠지면. 일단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예, 하락을 줄 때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예. 나중에 올라가다가 또 빠질 거라고 보기 때문에 지지를 잘 해주고 있는데 좀 하락을 주면은 매수를 해보세요. 하락을 주면. 예, 지금은 아직은 매수할 시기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매수하는 거는 제 눈에는 별로 의미 없는 구간에서 매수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한국자산신탁 꾸준히 우상승 해주고 있죠. 네. 저는 이 종목은 언젠가는 10,000원까지 간다고 보거든요. 상장하자마자 문재인 정부 그 부동산 규제로 타격을 받아가지고 떨어졌어요. 네, 상장하자마자 떨어지기만 하다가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는 종목입니다. 이 회사의 유보율이나 실적 부분도 좋아요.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데 저점에서 놀고 있다는 거. 네. 근데 작년부터 시작하면은 나쁘지 않은 수익률이에요. 예. 요렇게 횡보시키다가 골파기를 해버립니다. 이게 골파기인지 뭐 털고 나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 눈에는 자, 출혈량 멈추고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예, 한 15%, 예, 15% 올랐죠. 예, 15%에서 정확하게 팔고 나왔어요. 그리고 저점에서 매집, 네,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큰 거래량을 터트려주죠. 그리고 계속 매집하고 상승 매집. 네, 그리고 거래량 없이 떨어졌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놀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예. 얘네들도 매수 단가가 있기 때문에, 평단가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밑으로는 안 떨어뜨릴 거예요. 이미 고점에서 거의 뭐 반까지 떨어뜨렸기 때문에 50%까지 떨어뜨렸죠. 요 밑에서 놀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매수 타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오르고 내리고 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는 거죠. 예. 그러다가 성공하면은 10만원까지 갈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잘 지켜보세요. 이 종목도. 예. 요런 데는 매수하는 구간이 아니에요. 요런 데는. 네. 이 종목은 참 희한한 게, 장중에 무슨 공시를 띄워버리면은 개미들이 달라붙어서 거기다가 뭐 털고 나가나 봐요. 그래서 주가가 안 오르더라고요. 근데 장이 끝나고 공시를 띄울 때는 주가가 10% 이상 상승해주는 경우가 좀 많았습니다. 참 희한해요. 예. 회사가 약속도 잘 안 지키고, 그러니까 회사에 제가 신뢰를 좀 보고 투자도 하는데, 장기 투자를 할 때는 좀 별점으로 치면은 한 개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별 5개 중에서. 예. 그래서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저 같은 그냥 이렇게 이제 타점 잡아가지고 잠깐 들어갔다 나오는 사람들이 뭐 크게 영향 안 받는데, 뭐 이거 진짜 비전을 보고 임상 성공을 보고 들어가시면은, 아, 이건 진짜 피가 말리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자, 이런 데서는 매수를 못해요. 저도 못해요. 할 생각도 없고. 예. 근데 봐요. 여기 상승시키고 큰 거래량 터트리면서 음봉 나왔어요. 그러면 이때부터 준비를 해야 돼요. 여기 있는 사람 다 나가야 되거든요. 또 올리고 바로 하락시키잖아요. 이게 하락 시그널인데, 예. 아니, 보통 상식적으로 저는 이거 터지고 이거 터지면 그 다음날 보합 횡보하다가 더 큰 거래량으로 상승을 하는 종목을 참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양아치처럼 하는 경우는 잘 없어요. 네. 여기서 한 번 더 슈팅 주고 내려가지. 근데 바로 여기 보합, 아니 저기, 음봉이 크게 나오면서 거래량 다 털고 나갔다는 거죠. 아, 그리고 이렇게 떨어뜨리면 여기 있는 주주들이 칼 들고 안 찾아가는 게 참 대단하다 싶네요. 저 같으면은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평선 다 수렴을 시켰고, 횡보를 오랫동안 하면서 이제 매집을 했고, 저점에서, 예, 레벨 다운을 시키면서 매집을 해서 다시 올라갔고, 다시 내려주면서 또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개미들 미치게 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먹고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매수해서 먹고 나오면 됩니다. 상한가 가면 그냥 파세요. 다. 웬만하면 다 파세요. 그냥. 예, 다른 데 들어가가지고 또 수익 내면 됩니다. 만약에 이거를 갖다가 장기 투자하실 거면은 안 팔아도 되는데, 그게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뭐 내일 것까지 먹어야지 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시는 거면 그냥 파세요. 상한가 갈 때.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는 상한가도 풀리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엔게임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엔게임 내일 장 시작하면, 예, 저점에서 상승 9%까지 순식간에 상승시키고 확 떨어뜨리든지 아니면 장 시작하자마자 한 15% 갭 상승해가지고 확 떨어뜨릴 거라고. 네, 볼게요. 자, 장 시작하자마자 한 9%까지 상승시킨 다음에 확 떨어뜨렸습니다. 네, 그쵸. 자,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데는 매수하는 구간이 아닙니다. 이거 파는 구간이에요. 여기는. 네, 파는 구간. 네. 자, 내일 다시 올라간다고 해도 그냥 팔아야 되는 구간이에요. 팔아야 되는 구간. 네. 아시겠죠? 거래량도 터졌어요. 자, 내일 올라간다 해도 팔아야 돼요. 왜냐면 원칙을 지키면서 해야 수익이 계속 잘 납니다. 네. 이렇게 뭐 지지를 해주고 횡보를 해줬다고 해서 내일 다시 올라간다는 보장이 없어요. 이렇게 내려올 때 사는 거예요. 내려올 때. 내려오면은 사야 돼요. 내려오면. 네. 자, 여기서 또 30% 해먹고, 여기서 또 30% 해먹고, 총 60% 넘게 해먹었습니다. 40%, 예, 30%, 70% 해먹었네요. 그냥 이런 식으로 장기 또 들고 간다고 해가지고 뭐 100% 먹는 게 아니잖아요. 여기서 사서 팔고, 여기서 사가지고 팔고, 이게 두 번에 하니까 한 70% 수익이 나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 자, 증시가 안 좋다고 너무 비관적일 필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증시가 안 좋으면 매수의 기회. 예. 증시가 안 좋지 회사가 안 좋은 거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것 또한 지나갑니다. 이것도 지나갑니다. 예. 좋게 생각하세요. 좋게. 네. 예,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아시겠죠? 네. 한동안은 증시가 좋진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하락장에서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고수익보다는, 이런 장에서는 고수익보다는 하락률을 줄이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조금이라도 낼 수 있는 종목 위주로 보는 거예요. 포스코나 현대해상, 신세계, 현대백화점, 네, 요런 종목들 지금 올라가고 있죠. 예, 이런 종목들이 올라갑니다. 예, 그리고 기다리고 있는 종목들 꾸준히 매수해 나가면 돼요. 저점에서. 네. 오성첨단 소재나 뭐 오성첨단 이럴 때 매수하세요. 그냥 오성첨단, 파버나인, 네. 드림시큐리티 내려오면은, 네. 대한강 투자 통신도 내려오면은, 네. 매수 타점에서 매수하시면 되고, 네. 인피니트 헬스케어 요런 거 그냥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다 수익이 나요. 그러니까 내 오늘 뭐 떨어졌다 해가지고 기분 나빠하실 필요 없어요. 좀 길게 보세요. 투자하면은 일단은 한 달은 가져간다는 생각으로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예, 제가 이때가 추천해드린 종목들 앞으로 계속 상한가 계속 나올 겁니다. 예, 저도 뭐 바로 상한가 나오는 게 뭔지는 몰라요. 그냥 차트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회사 실적이나 재료 보고. 예, 좋은 차트 타점에 들어가가지고 헝클어지면 그냥 분할 매수해서 좀 더 기다리고, 예, 재수 좋으면 바로 또 터트리면 그냥 팔고 나오고, 이게 반복입니다. 계속 반복, 개미처럼 반복하다 보면은 이제 계속 수익률이 납니다. 힘내시고 오늘도 수고하셨고, 공부하시고, 예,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